안녕하십니까, 마당탐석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또 일월 휴무입니다. 아, 휴무인데 오늘 또 비가 아, 많이 오고 있습니다. 봄비인지는 몰라도 비가 지금 어제부터 계속 오고 있어요. 그래서 탐석도 못 가고 <clears throat> 집에 있으면서 그 훈제 <clears throat> 바베큐 바베큐 항아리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어, 그런데 항아리 규격은 일단 요것이 아궁이, 아궁이 둘레가 한 삼십 나오고요. 또 항아리 높이가 한 육십 센티미터, 한 육십 되겠네요. 어, 요걸 가지고 오늘 <clears throat> 바베큐 항아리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요 위에 공기구멍 여기를 <clears throat> 좀 이렇게 적게 뚫었어요. 그리고 또 밑에 여기를 아마 세 개 정도 낼 겁니다. 여기는 공기구멍 밑에도 있, 어, 여기도 있고 밑에 세 군데 이렇게 뚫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열을 가둬 가지고 이제 훈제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최대한 구멍을 적게 했습니다. 어, 뚫어보고 예를 들어서 이제 공기 양이 적으면 더 또 키워서 하면 됩니다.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어, <clears throat> 마무리를 해서 그 오리, 오리나 그 닭을 가지고 <clears throat> 바베큐를 한번 해서 아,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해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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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시간도 이야기해.
음, 이 구, 구멍을 뚫, 뚫는 과정은 요, 이런 드릴입니다. 이런 함마 드릴로 가지고 이렇게 해서 저 벽돌 뚫는 걸로 이렇게 채워서 요것이 십사 밀리미터짜리입니다. 십사 밀리미터짜리로 이렇게 그냥 대고 뚫으면 됩니다. 요 함마 드릴 요겁니다. 요거. 아, 요렇게 해서 오늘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laughs> 예. 어, 구-, 어, 일단 구멍을 다 뚫었습니다. 요래 해가지고 밑에 이렇게 공기구멍 세 개 뚫고요. 또 이렇게 무쇠솥으로 뚜껑을, 어, 만들었습니다. 이 뚜껑은 뭐 크게 관계없습니다. 항아리 뚜껑을 해도 되고 뭐 철판으로 해도 되고, 어, 이제 공기 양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일단은 요렇게 해서, 어, 고기를 이제 불을 넣고 이 안에다가 이제 구멍 뚫는 이 안에다가 그 숯을, 어, 숯을 이제 함에다 넣어 가지고 넣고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고기를 쭉 걸면 됩니다. 어, 다 뭐 아시겠지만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 겁니다. 어, 그리고 이것이 항아리가 옛날 항아리라서 이게 상당히 두껍습니다. 두껍고 이게 어, 열을 받으면 오래 갑니다. 지금 어, 무늬가 이런 무늬가 있는 것은 다 이거 오래된 것들이에요. 오래된 것들이고 요새 뭐 중국 항아리 이런 건 유약도 그렇고 또 항아리가 별로 그렇더라고요. 잘 깨지고. 근데 이거는 옛날 거라서 어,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다가 장작을 바로 피우면은 이 항아리가 터지더라고요. 어, 저도 한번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장작을 넣고 불을 바로 지피면 그 열 때문에 그 항아리가 터져요. 터지니까 그 반드시 함에다가 그 숯을 넣어서 그래 안 추고 그래서 가에 고기를 걸고 그렇게 해서 뚜껑 닫으면은 어, 한 시간, 한 시간 정도면 거의 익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오리를 한 마리 이제 사가지고 한번 해볼 겁니다. 오리 훈제. 어, 바베큐용 숯은 지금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에 하구가 없어가지고 급하게 이제 만들다 보니까 그래 됐습니다. 이거는 예쁘게 하나 하구를 맞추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들어서 항아리 안으로 지금 넣을 겁니다. 아, 오리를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토종닭, 하림에서 나온 토종닭을 한 마리 준비하고
아니 없더라.
이 갈비살하고 그래서 두 개를 어, 한번 해볼 겁니다. 일단은 이걸 녹, 어, 녹여서 양념을 좀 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끓여서 넣어 보겠습니다. 아, 요렇게 닭을 옆으로 걸었습니다. 왜냐면 항아리가 낮아가지고 탈까 싶어서 이렇게 옆으로 걸었습니다. 한번 요 항아리에 한번 어, 넣어서 한번 훈제를 해 보겠습니다. 일단 불을 지피는데, 어, 매워라. <coughs> 항아리 이렇게 불을 지폈습니다. 안에 여기 좀 타고 나면 어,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끓였습니다. 끓여놨는데 이게 숯하고 거리가 가까우면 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에, 공기 조절 잘 해야 됩니다.
우리 어디 그 뭐 어른들 묵으러 나오란 거 그밖에 없어. 아버지 바닥 같이 쏜다고.
아, 지금 한 시간 경과 됐지. 아, 한 시간 정도 지금 경과 됐습니다. 잘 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어. 이제 고등학교.
옷걸이 있잖아.
일단 어, 표면상으로는 아주 잘 익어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한번 또 해체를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있긴 익었어. 아, 조금 덜 익었다. 저 빨갛긴 빨갛.
그러니까 일단은 익은 데만.
우리 유튜브 많이 할게 못 사는.
아, 일단 두, 두 시간 정도 훈제를 했습니다. 훈연했는데 해체를 했는데 좀 안 익은 부분 좀 있습니다. 아, 날개하고 뭐 다리는 다 익은 것 같은데 이 복부 부분, 어, 뱃살은 좀 덜 익었어요. 그래서 요것은 예, 따로 숯불에 구워 먹기로 하고, 일단은 오늘 실패입니다. <laughs> 요 한 두 시간 걸리는데 훈제가 그 뭐야 기름이 잘 빠지고, 예, 좀, 어, 그래야 되는데 일단은 좀 그런 것 같아요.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요거 해체가 일단 먹고 요, 요 부위는 이제, 이제 구워서 먹으면 됩니다.
아니, 항아리 이거를 너무 너무 귀한 건데라. 아니, 앞전에 우리 항아리 처음에 했거든. 옛날에 했는데
이제 구워 먹으면 되니까. 예, 일단, 어, 여기까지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안 깨졌어.
아, 시식을 해보니 아주 맛은 담백합니다.
응.
음, 깔끔하고, 어, 맛이 좋네요.
맞아, 못 가자. 또, 또.